못 들어와!
야! 뭐야? 단서가 어디 있는데 단서가?
자, 오늘 드디어 풀빌라에서 노는 날인가요?
놀아야죠.
놀아야죠. 계속 저 메인 수영장에서 놀아가지고.
그러니까 놀아야죠. 다리나 뭐하냐?
오빠! 다린이의 프라이버시 지켜줍시다.
왜요?
그 화장실 그.
아, 화장실. 예, 예, 예.
<laughs> 나오는 동안 우리 선크림 바릅시다. 그러면. 그리고 선크림 꼭 발라야 돼.
선크림 꼭 발라야 돼요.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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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왜 이렇게 눈을 껌뻑껌뻑껌뻑 하고 있어?
예? 내 피부는 소중해요.
다린이도 나왔네.
응.
선크림 선크림. 안경 벗으십시오.
응.
자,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이거는 못 들어가고요.
예.
얘로 물놀이 하는 것 좀 찍어주시고 나가세요.
예. 예.
이제 물놀이 하십시오.
나가도 돼요?
네, 이제 드디어 풀장으로 갑니다. 자, 첫 입수. 물 온도 어때?
오, 적당해.
적당해? 좋아? 완전 좋아?
어.
더워, 빨리 더우니까 빨리 들어가.
여기 엄청 더워요.
덥지?
예?
밀어줄까?
그나저나 당신은 왜?
밀어줄까? 나 들어갈 거야. 더워서 이제.
왜 들어가요?
나는 몸이 안 좋아서 못하겠어.
왜?
아, 빨리 물에나 들어가요.
수영장 안 해요?
얼른 빨리.
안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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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이렇게.
어, 안 해요. 물놀이 하는 것 좀 찍어. 어. 오, 되게 넓어.
어우, 여기 좋네. 어?
선크림 여기 놔둘 테니까 삼십 분에 한 번씩 발라야 돼요, 선크림.
삼십 분에 한 번씩?
네. 나 이제 들어가.
왜? 왜?
어, 더워. 이게 물에 안 들어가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와우. 자, 그리고 저는 들어왔고요. 문은 잠갔습니다. 자, 안 열리죠? 저쪽 안방. 저쪽 문도 잠가야 돼. 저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 어, 잠겼다, 잠겼다. 오케이. 완벽합니다. 오늘 당신들은 수영장을 탈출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시지를 제가 줘야 되겠죠? 요렇게. 저분들 아직 몰라. 내가 이거 하는지 모르고서 신났습니다.
입수, 입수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왜 여길 안 보지?
어? 아, 아!
어, 아빠, 아빠 뒤에 봐봐, 뒤에.
뭐야? 이게 뭐야?
단서 다섯 가지를 찾아. 아무래.
야!
왜? 뭐?
이게 뭐야? 단서 다섯 개를 찾아 암호를 해독하시오.
못 들어와!
야! 뭐야? 단서가 어디 있는데 단서가?
거기 다 찾아보면 있어요!
야! 단서를 다섯 개를 찾아서 암호를 해독하래!
문 안 열어줄 거야!
그거를 지금 찾아야 돼. 아니면 우리 집안에 못 들어가나 봐.
어?
왜? 어? 이거 뭐야?
뭐야?
왜 이리 빨리 찾아? 뭐야?
다리 그리고.
다리 그리고 일 번이래, 일 번.
뭐? 왜?
하나 찾았어.
뭐 어쩌라고요? 잘 모아주세요.
어?
잘 모으세요.
뭐라고?
아, 몰라! 알아서 해! <laughs> 알아서 탈출해.
다섯 개 다 찾으면 문 열어주는 거야?
암호를 해독하시오. 암호를 해독해 열어주지. 그냥 안 열어주죠.
야, 단서 다섯 개를 찾아서 이 수영장을 탈출해야 돼. 야, 이거 뭐야, 저거? 물에 떨, 떨어져 있는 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저거 왜 저기 있지? 나 저기도 안 숨겼는데? 나 저기 나무에 숨겼는데? 아닌가?
야, 안 돼, 안 돼. 일로 가져가, 안 돼. 찢어지면 안 돼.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아니, 저 단서는 수영장이야. 가만히 있어. 가, 찢어져.
저기 싸우지 마요!
천천히.
됐어. 됐어. 물음표 곱하기 물음표는 이십 물음표네. 야, 수학 잘하는 너 빨리. 물음표는 다 똑같은 거야. 육십육에 삼십육. 오, 오, 이십오. 오, 오, 이십오네.
아, 오!
아이, 거참. 내가 제일 똑똑해. 다리, 그리고 오야, 오. 야, 이 나쁜 사람아. 빨리 찾아봐. 이거 뭐야, 나뭇가지 뒤에. 없어. 이 사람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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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봐봐, 봐봐. 펼쳐봐, 펼쳐봐. 펼쳐봐. 뭐야? Z 물음표 R O I D. 뭐야? 이건 뭔 뜻이야? 물음표 R O I D. 뭐야 이게? 어?
제로 아이디? G E R O I D.
이게 무슨 단어 같은데 이게 뭐야?
힌트 줄까요?
어? 어?
춤춰봐! <laughs> 수영장!
어?
수영장에 있는 물건에 써 있습니다. 그게.
수영장에 있는 물건에 이게 써져 있대.
여러분만 알고 계세요. 제가 아까 저 사람들한테 괜히 선크림을 준 게 아닙니다. 선크림 여기 놔둘 테니까!
요거 영어 단어. 이거.
아, 여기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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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선크림.
야, 이거, 이거 썬베드 아니야? Sunbed? Sunbed. Sunbed 브랜드. 아. 수영장에 있는 브랜드 이름이라고? 그러면 이거 뭐야? 어! 어, 너, 야! 너 되게 똑똑한데? 이거 아니야 그랬는데. 야! 이야, 이, 영어 이.
아, 나 맞네. 아빠, 내가 이라고 할까 했었잖아. 제로 아이디?
이게 사 번이란 말이야, 사 번. 빨리 또 찾아야 돼. 야, 그래, 그거 빨리 펼쳐봐. 와! 찾았어, 찾았어. 펼쳐봐, 펼쳐봐. 힌트가. 이건 뭐야?
오 번. 알파벳 번역.
알파벳 번역. 알파벳 번역. 그게 뭔 뜻이야?
이거 뭐야?
English.
알파벳?
어? 아닌가?
알파벳을 번역을 하래.
알파벳 영어로 번역하는
모날
파파고? 파파고가 번역해주봐봐. 야, 하나 더 찾아봐. 야, 이런데 이런데 혹시 없냐 이거? 어, 이거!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그래, 그런데 있을 것 같았어, 왠지. 어?
왜 저렇게 잘 찾아? 다 찾았어.
라인, 라인, 라인이, 어? 라인이 스펠링 뭐예요? L I N.
저거 아닌데.
이거를 일 번은 다리, 그리고 다리를, 다리를 그리라는 거야? 아니면은 다리 and란 뜻이야 이게. 그 다음에 이 번은 O고, 삼 번이 라인, 라인 선, 사 번이 E, 알파벳 번역.
다리 그리고 선.
그리고 번역을 하래잖아 지금. 번역을 하래. 이게 뭔 뜻이냐? 이게 뭔 말이야! 야! 야, 이게 뭔 말이야?
상식을 깨세요!
예.
어? 얘가 뭐야?
에.
에?
H랑 E.
아! 다리 그리고 다리를 그리래.
<laughs> 다리를 그린대.
O잖아. 그게 O가 영어로 O.
응.
그리고 삼 번이 뭐야? 라인.
그냥 이거 똑같이 그냥 쓰면 되잖아.
L. 아빠 L.
아빠, 아빠, 그냥, 아빠 그냥.
선. 아! L이다, L.
아, L이라고 했는.
선. L. L. 너 왜 이렇게 똑똑하냐? L. 그 다음에 사 번. E. 이거를 번역하래. H O L E.
땡!
뭐 V하고 있는데? V.
삼 번. 라인이 왜 V? 아! 라인. 라인. 그러면 H O V E.
V, E.
이거를 번역해봐.
호브, 호브.
호브가 뭐야?
아닌데? 저 일 번도 틀렸어요. 오늘 집에 들어올 생각하지 마세요.
다리 그리고가 뭐야? 어? 다리 그리고. 야!
잠깐만.
뭐야?
달인.
어?
여기 봐봐. 다, 달인에서 리, 니은이 빠졌잖아.
어? 잠깐만. 요렇게네? 다리. 그러면은 이게 L O V E. 일, 이, 삼, 사 번의 단어 조합이 love야. 그러면은 오 번은 알파벳을 번역하면 돼.
사랑.
사랑. 자, 자, 일로 와봐. 야, 손하트 한 번씩 날려.
사랑, 사랑.
손하트 한 번씩 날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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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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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아빠가 재밌었잖아.
야, 야, 우리 오래간만에 방탈출 같은 거 하는데, 야, 오래간만에 우리 활약이 너무 컸어. 되게 못, 못 숨겼다, 너.
왜?
어? 되게 못 숨겼다.
그럼 이렇게 넓은데 숨길 데가 어딨냐?
어? 야, 아무튼 탈출을 했으니까 물놀이 열심히 하다가 먹을 거 먹고 즐겁게 놉시다.
다이빙 하세요. 다이빙.
자, 일로 오세요. 자, 자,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자. 하나, 둘, 셋. 야! <laughs>